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등어를 너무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고등어구이 정식을 시켜봤습니다. 밥이랑 이거 잘 모르는 콩나물국 그리고 고등어 반찬까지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먼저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뭐부터 먹을까? 이거 파김치부터. 여러분, ASMR 해볼까요? 제가 콩나물을 너무 좋아한다는 말이에요. 뭔가 고기 풍미도 약간 있어요. 고등어가 좀 뜨거울 때 먹어야죠. 근데 제가 산책을 갔다 와서 좀 너무 뜨겁지는 않습니다. 아쉽게도. 너무 맛있다. 근데 고등어 크기가 진짜 이만큼이에요. 맛있다. 제가 여기 피부 관리를 받아서 근데 진짜 강남이나 명동이나 일본 거기 손님들이 많이 찾아간다는 말이죠. 피부과를. 뭐냐면은 일본에서 보톡스를 맞으려고 하면은 뭐 한국에서 하면은 사면 진짜 3만 원 정도로 할 수 있잖아요. 일본에서 하면은 20만 원. 진짜 그 정도 나와요. 그래가지고 뭐야, 계란 후라이 튀겨졌어. 그래가지고 여행을 갈 겸 피부 관리도 받으러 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일본 사람한테 너무 비싸게 세일하는 피부과가 진짜 많아요. <laughs> 저도 많이 여기도 뭔가 식서 진짜 있긴 있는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여기 청재고랑 아쿠아필 필링 했어요. 반찬도 이거 아마 감자가 아닌가요? 저는 어학당에 다니고 있는데 한국인 친구가 안 생겨요. 왜냐면은 내 학교 안에 있는 어학당에 갔는데도 대학생랑 뭐 이야기할 기회가 없어요. 그냥 외국인끼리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외국인 친구만 생기고 저는 내 학교에서 내 학교 친구를 대학생 친구를 만들고 싶어요. 저 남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여성분 DM 주시면은 같이 밥 한번. <laughs> 뭔가 한국 사람이랑 대화하면은 좀 더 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촬영하니까 어색하네요. 한국말이.
그러니까 남자친구 아니면 친한 친구 말고는 친구가 없어서 심심한 시간 진짜 많아요. 어학당은 1시까지인데 9시부터 1시까지 그거 끝나면 진짜 심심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처럼 친구가 별로 없다, 그래서 같이 밥을 먹고 싶다 친구랑, 그런 사람들은 저랑 이미 친구예요. <laughs> 뭔가 친구 같지 않아요? 뭐 예쁜 옷을 입고 있는 것도 아니고 배경도 <laughs> 기숙사인데 세팅을 여기밖에 안 돼서 친구 같죠? <laughs> 요즘은 그래서 너무 심심해하다 보니까 시간 많잖아요. 내 학교 안에 그 산책할 수 있는 장소가 있거든요. 거기서 맨날 산책만 해요. 저는 아침보다 저녁 시간이 좋아요. 저녁? 밤에. 시원하잖아요, 일단. 제가 일본 삿포로에서 왔어요. 와, 왔기 때문에 더운 거보다는 추운 게 낫죠. 뭔가 오늘은 같이 방 쓰는 언니도 집에 없어서 심심해서 이걸 찍어봤는데 많은 조회수가 나오면 좋겠어요. 썸네일을 찍어야지. 저 고등어, 아니 물고기 구이를 진짜 깨끗하게 먹을 수 있어요. 진짜 한국말 왜 이러지? 이거 잘한대. 핑계가 아니에요, 진짜.
동영상은 10분만 찍을 거예요. 네. 그럼 이 동영상이 조회수 많이 나오면은 또 좋은 동영상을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